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3월 25일 목요일. 최고의 날. 저는 하나님을 압니다. 욥기 19장. 전도수기. 저는 그동안 선교사님의 전도 마스크를 통하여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친한 지인분의 아버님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다가 지금은 많이 호전되어 재활치료병원으로 옮기셔서 치료를 받고 계세요. 쓰러지신 후 중환자실에 계시면서 돌아가시면 어쩌나 하고 지인분이 낙심하고 걱정하는 과정에서 제가 선교사님께서 마스크 전도할 때 사용하는 결신문을 드리면서 구원 받으실 수 있도록 권면을 드렸어요. 말씀도 못하시는 분께 결신문 읽어드렸더니 종이에 아멘이라고 적으셨더래요. 지인분의 아버님께서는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이셨거든요. 그 후 조금씩 호전되다가 또다시 아파지셨다는 과정에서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 담임 목사님께 기도받으라고 권면드리고 목사님께서는 지인분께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요. 아버님께서는 점점 좋아지셔서 말씀도 더듬더듬 하셨어요. 아버님께 결신문을 따라서 읽도록 권면드렸더니 따라서 읽으시고 아멘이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을 믿으시냐고 물었더니 믿는다고 말씀하셨답니다. 위에 적어드린 것처럼 지금은 말씀도 잘 하시는데 왼쪽으로 마비가 오셔서 거동이 불편하셔서 재활치료를 받고 계세요. 선교사님께서 결신문을 만들어주셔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였습니다. 그동안 바빴다는 핑계로 이제야 글을 올려드려요. 기, 승, 전, 결신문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욥기 19장 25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I know that my Redeemer lives, and that in the end he will stand upon the earth. 내가 알기에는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지금 욥은 어떤 상황인가? 몇 구절만 욥기 19편에서 옮겨본다. 7절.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허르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욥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 하는 고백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다. 나는 과연 어떠한 하나님을 만났는가? 그리고 알고 있는가? 그리고 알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중에는 완전히 알게 될 것인가? 내가 당한 환경에 짓눌려 정작 내가 바라보아야 하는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는 때때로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나를 살려주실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저를 이유 없이 죽이시고 망하게 하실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선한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내일 일을 제가 몰라도 내일 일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안합니다. 이것이 저의 믿음입니다. 이것이 저를 향한 하나님에 대한 저의 사랑의 반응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아는 하나님이라도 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요. 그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것을 저는 압니다. 이만큼만 알아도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시니 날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높이, 넓이, 길이를 깨달아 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아침에는 병원 갔다가 점심에는 쌤을 처음 만드신 파더 리 선교사님 그리고 쌤의 이 사장님인 황성수 목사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종로로 가서 청소년 TV 번개탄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선교 질의 문답 토크쇼에서 선교에 대한 질문들을 60분간 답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저를 꼭 만나기 원한다는 어떤 젊은 청년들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만나는 청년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자 하는 열정과 사모함이 우리의 오늘 만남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지금 이 시간은 새벽 3시 30분입니다. 제 목소리가 오늘 좀 칼칼하죠? 새벽 3시 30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배우기도 하고 또 일반 계시, 특별 계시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일반 계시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내가 아침에 일어났다, 그 다음에 하늘이 너무 맑다 그럴 때 와우, 이런 하늘을 누가 창조했을까? 분명히 창조하신 분이 계실 거야. 하나님이 있으시겠지? 이럴 때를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자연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 존재. 그 다음에 특별 계시는 성경책이라고 합니다. 특별 계시를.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속성을 배우게 되지요. 하나님 그는 누구신가? 하나님 그는 누구신가? 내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어떠한 분인가를 아는 것이 언제 드러날 수 있냐면 내가 고통을 받을 때입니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입니다. 내가 아플 때입니다. 내가 괴로울 때입니다. 내가 외로울 때입니다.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 그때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것 참 중요하겠죠? 욥은 지금 고백합니다. 내 상황이 이러할 때에 욥이 설명한 상황은 정말로 정말로 잔혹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가 그렇게 도와주었던 그들의 이웃들도 그들을 욥을 모른다 그러고, 친척들도 그를 모른다 그러고, 그의 사랑하던 친구들은 원수가 되어버렸고, 우리 욥이 당한 것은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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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혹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노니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거랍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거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나를 돌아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친 것처럼 그렇게 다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알기로는, 우리 욥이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나타나 주실 것이라는 거죠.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도전이 되는 그러한 고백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그대가 있는 상황에서, 지금 그대가 처한 상황에서 그대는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시고 계신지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계신지요? 우리들의 삶에 주어진 기회, 하나님을 정말로 멋있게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가 힘든 상황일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이 어려운 상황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다면 그대는 정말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 없겠죠. 도전되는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아자, 오늘 또 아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대, 하나님을 진실로 더욱더 깊이 그리고 더 정확하게 알아가는 그대가 되기를, 그대가 갖고 있는 상황은 하나님을 더 가깝게 알아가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